네, 오늘은 이렇게 퇴근을 합니다. 밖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 따뜻해야 되고 그렇게 돼야 되는 아이들은 안에다 다 놓고 퇴근을 하거든요. 네, 호접이나 이런 아이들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러니까 또 오면은 사람이 오면 내놓겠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가 문을 닫아놓고 가야 될지 열어놓고 가야 될지, 그러니까 온도가 높으면 습도가 작아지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예, 깊은 토분이에요. 깊은 토분. 요거 하나 있고 또 하나 있는데. 네네네. 밖에는 아까 안 보여드려서 또 해그리님 밖에 보여주세요랑 <laughs> 밖은 어떻게 정리됐어요? 또 우리 또 우리 언니들이 레이크랜드라고, 예, L, L, 엘씨 넬리아 카틀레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퇴근을 해요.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요, 타이머를 우리가 이제 빛을 더 주고 싶어서 타이머를 해놓고 가면 몇 시간 뒤에 이제 꺼져요. 네네네. 어, 그리고 이 꽃망울 진 거 보세요. 요거 시계초. 그 보라색이었어. 아니, 보라색 완전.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게 타이머가 그 방법이 있대요. 밤에 이거를 완전히 빛을 주고 그러면 온도도 제법 올라가는 거예요, 얘들이. 밤낮을 바꿔서 밤에 완전, 어, 빛을 주고, 어, 켜놓고 가고 낮에는 이제 꺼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고. 밤낮을 아이들 키울 때가 밤낮을 바꾸듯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밖에는 또 썰렁해졌죠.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틀어놓고 가요. 이렇게 틀어놓고, 네, 뒷바야라도 들고 가려다가, 음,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밖에는 아까 안 보여드렸더니 해그리님 밖에는 왜 안 보여? 근데 그때 밖에, 어, 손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한 번씩 좀 만만한 손님은 제가 이거 하고, 젊은 손님들은 어, 해그리님 또 영, 저, 저, 원장님 또 영상 찍으시는가 봐요. 이러고 이제 되는데, 그, 그렇지 않은 분들은 또 좀 미안해서 소리를 못 내요. <laughs> 요거가 두 송이 폈었는데 세 송이 폈죠. 카틀레야 머스타. 네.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퇴근을 합니다. Happy New Year. <laughs> 진짜 올해 마지막이다, 그지요? 그래서 좋은 또 언박싱도 못 해드리고 이랬네요. 네. 파피오. 제법 이런 아이들은 그래도 강하고, 여기서 출근을 해보면 여기 온도가 지금은 습도 삼십 퍼센트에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도예요. 근데 여기가 십 도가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닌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요. 네, 여기는 이렇게 해놓고 갑니다. 이렇게. 네네네. 새해에는 정말 정말 건강하시고 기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한 번 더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파피오 이렇게 커졌어요. 어, 진짜 이렇게 커요. 이, 이래요, 이래요, 이래요. 네네네네. 바르비. 이 파피오 패들처럼, 파, 페, 페들럼처럼 함박 웃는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